안녕하세요. 주식회사 자연만세 대표 김은희입니다. 2015년에 설립된 자연만세는 친환경 100% 국내산 원물만을 사용해 건강하고 믿을 수 있는 건강식품을 제조 판매하는 사회적 기업입니다. 자연만세의 미션은 취약계층에게 안정적인 일자리를 제공함으로써 지역사회에 공헌하는 것입니다. 사회가 양극화되면서 우리 주변에 고령자와 경력 단절녀 등 사회적 약자가 구직을 하지 못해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습니다. 자연만세는 그들에게 취업과 창업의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개인, 더 나아가서는 지역사회의 안정성을 구축하고자 합니다. 자연만세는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사회적 가치를 실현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지역의 농가와 직접 계약을 맺음으로써 소득 창출 및 지역의 발전을 유도하고 있으며, 두 번째로는 사회적 경제 기업들과 협업을 통한 공동 유통 및 판매로 사회적 경제를 활성화하고 있으며, 마지막으로는 취약계층 고용과 수익 환원 봉사 등 사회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으며, 2015년부터는 꾸준하게 각종 행사를 개최하여 수익의 일부분을 독거노인, 소년, 소녀 가장 돕기 등 사회에 환원을 하고 있습니다. 자연만세는 사회적 기업입니다. 건강식품 기업으로 지속적인 제품 개발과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품질 관리를 통해 고객들에게 건강의 가치를 제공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그리고 제품의 판매를 통한 수익의 창출은 나눔과 봉사로 사회적 약자에게 도움을 주어 더불어 함께 사는 지역사회를 만들어 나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